말씀을 기다리며 교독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 신약 삼백구십팔 쪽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고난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기도하십시오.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찬송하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병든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교회의 장로들을 부르십시오. 그리고 그 장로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기름을 바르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십시오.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많이 아팠습니다. 죽기 직전까지 갔고요. 회복을 자신할 수 없었습니다. 대수술을 받았고요. 그렇게 해서 퇴원은 했지만 부축하는 사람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아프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몸으로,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그 몸으로 교회를 처음 나왔습니다. 아기가 엄마를 의지하듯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어린 자녀가 엄마 아빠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듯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정말로 몸은 걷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영혼은 날마다 새로웠습니다. 얼굴에는 생기가 가득했습니다. 눈에는 새로운 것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경이가 가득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점점 더 회복되었습니다. 덤으로 얻은 인생이라고 우리가 보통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덤이 아니라 회춘이라고 할 만큼 건강을 많이 되찾았습니다. 지켜보는데 참 보기가 좋았습니다. 참 흐뭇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모습도, 건강을 되찾아가면서 기도하고 찬송하며 일상을 살아가는 모습도 참 좋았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십여 년이 지났습니다. 일상에는 어려움이 없어졌습니다. 정기적으로 검사는 받지만 몸도 건강하고 사업도 순조롭고 가족들도 평안했습니다. 아팠을 때에는 하나님이 언제 부르셔도 이상하지 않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오늘이라도 부르시겠구나 하는 마음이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날이 아직 많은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것이 다 좋아져서인가 하나님께 서는 일에는 서서히 무뎌졌습니다. 부축을 받으면서도 예배를 드렸는데 형편이 되는데도 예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환자의 몸으로도 기도하고 찬송하고 성경 읽고 교회에 나와 교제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했는데 이제는 기도도 찬송도 성경도 교회도 교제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전에는 사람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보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사람이 보였습니다. 그 스스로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이 참 묘합니다. 어려워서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도 있고 어려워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형통해서 하나님이 더 잘 보이는 사람도 있고 형통해서 하나님이 아예 보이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인생이 참 묘합니다. 병원에 있는데 병원 밖에 있는 사람보다 하나님으로 충만한 사람이 있고 아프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은데 아프고 어려운 사람보다 기쁘지도 않고 평안하지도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흔히 상황이 사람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부자는 착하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고요. 넉넉하게 살고 잘 배웠으니 마음 씀씀이가 크다는 말도 그래서 나옵니다. 우리의 오랜 속담, 곳간에서 인심이 난다는 말도 그래서 나오고요. 요즘 방영하는 어떤 드라마에서 돈이 있거나 뭐가 있어야 심보도 곱다라는 말도 그래서 나옵니다. 정반대로 가난해서 마음이 베베 꼬였다는 말도 그래서 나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어렵게 자랐으니 말에서 티가 나고 행동에서 티가 난다는 말도 그래서 나옵니다. 살아가다가 보면 상황이 사람을 결정한다는 이 말을 수긍하는, 수긍하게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신앙적으로는 옳은 말이 아닙니다. 목사인 저로서도 좋아하는 말이 아닙니다. 심방을 하다가 보면 병원에 입원한 환자에게서 은혜와 평화를 보고 돌아오게도 되고, 반면 성공하고 출세한 사람을 축하하는 자리에서 불안과 공허함을 보고 돌아오게도 됩니다. 성경만 봐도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는 에덴 동산에서도 아담과 하와는 더 갖고 싶고 더 이루고 싶고 더 높아지고 싶은 욕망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빌립보서를 보면 바울은 옥에 갇혀서 언제 나올지, 아니 나오게는 될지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도 항상 기뻐하라면서 자기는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는 법을 배웠고 옥에서도 자기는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야고보서는 어려울 때는 기도하고 즐거울 때는 찬송하라고 합니다. 어려우니까 기도하는 것이 맞고 즐거우니까 찬송하는 것이 맞지 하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어렵다고 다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즐겁다고 다 찬송하는 것도 아닐 뿐더러 기도가 하나님의 힘으로 고난을 벗어나는 수단만도 아니고 찬송이 만사 형통해서 콧노래가 절로 나온다 하는 식의 기쁘고 즐거운 노래만도 아닙니다. 야고보서는 사람을 잘 압니다. 사람이 엄청나게 자기 중심적입니다. 사람이 엄청나게 이기적입니다. 사람이 엄청나게 변명과 핑계에 익숙합니다. 그것이 사람의 약점이고 사람의 한계이고 사람의 원죄입니다.
힘이 없거나 가진 것이 없어서 약한 것이 아니라 뭐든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가는 것이 사람의 약함이고 사람의 한계이고 사람의 뿌리 깊은 죄입니다. 이런 사람이 제대로 살아가는 길은 딱 하나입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범사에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한 번이라도 더 하나님을 보고 자기를 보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서는 만큼 제 자리를 잡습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서는 만큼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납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서는 만큼 상황을 넘어섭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긍정적인 의미에서 기회가 됩니다. 아프지 않으면 살던 대로 살았을 것 아닙니까? 아프니까 일도 놓고 손도 놓고 인간관계도 놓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홀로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이 만들어집니다. 잘 살았나 돌아보게도 되고, 놓친 것은 없었나 돌아보게도 되고, 어렵고 아프고 힘들어도 달라지지 않는 것이 있구나 깨닫게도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얼른 고난에서 건져 주십시오. 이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고난과 시련 없이 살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가 기도하라는 말은 하나님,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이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저만 보이는 삶을 살았음을 깨닫습니다. 이것입니다. 즐거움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됩니다. 즐거움은 정반대의 의미에서 기회가 됩니다. 만사 형통해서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만사 형통하니까 하나님을 잘 믿는다. 이 말은 욥기에서 사탄이 하나님께 했던 말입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고 당사자인 욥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만사 형통하면 누가복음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처럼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엄청난 소득을 얻었습니다. 창고를 새로 지어야 할 만큼 큰 풍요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가 하는 혼잣말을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내가입니다. 내 소유, 내 소출, 내 영혼, 내 내일, 나의 모든 것. 저절로 되는 줄 알았습니다. 자기 힘으로 이룬 줄 알았습니다. 자기 소유인 줄 알았습니다. 자기 영혼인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구약에서는 솔로몬이 그랬습니다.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찬송하라는 말은 교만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찬송하라는 말은 상황과 본질을 구분하라는 말입니다. 찬송하라는 말은 하나님 없어도 살겠다 하지 말고 하나님 덕분에 산다 하며 하나님 앞에 서라는 말입니다. 찬송하라는 말은 어려움 없는 삶이 나를 무뎌지게 하고 안일하게 하고 교만하게 함을 알라는 말입니다. 찬송은 하나님 앞에 서는 노래입니다. 찬송은 내 눈과 내 귀와 내 마음을 하나님께 두는 노래입니다. 찬송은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아멘으로 끝나는 노래입니다. 십사 절 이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병든 사람에게는 왜 교회의 장로들을 부르라고 합니까? 그들에게 치유의 능력이 있거나 그들의 기도이어야 더 잘 들어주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홀로 끙끙 앓지도 말고 홀로 할 수 있다 하지도 말고 자기의 생각, 자기의 의지, 자기의 방법, 자기의 자존심 등을 다 멈추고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약함을 겸손히 고백하며 함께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장로들에게는 왜 주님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라고 합니까? 기름이 약이기 때문도 아니고 그들이 부르는 주님의 이름은 남다른 효험이 있기 때문도 아닙니다. 교회의 대표이고 교회의 어른인 장로도 주님을 의지하는 것 말고는 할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어른이든 아이든 강자든 약자든 지식인이든 아니든 사람은 어떤 일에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보고 자기를 보는 것 말고는 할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다 하는데 그때 간절히의 의미부터 바로잡아야 합니다. 정말 있어야 하는 간절함은 상황을 바꾸기 위한 간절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보고 나를 보기 위한 간절함입니다. 정말 있어야 하는 간절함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아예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간절함이 아닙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라는 간절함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성경이 말하는 의인입니다. 의인은 하나님을 잘 믿어서 만사 형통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의인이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이유도 그런 사람이 되어가기 위함입니다. 한 주를 보냅니다. 한 주를 시작합니다. 스스로를 잘 돌아봅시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멈추어서 하나님 앞에 서라는 뜻입니다. 시간에 주일이 있는 것도 멈추어서 하나님 앞에 서라는 뜻입니다. 공간에 예배당이 있는 것도 멈추어서 하나님 앞에 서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의 모임에 교회가 있는 것도 멈추어서 하나님 앞에 서라는 뜻입니다. 소유와 물질에 헌신이 있고 헌금이 있는 것도 멈추어서 하나님 앞에 서라는 뜻입니다. 인생의 순간순간에 실패와 상실과 아픔과 슬픔과 시련이 있는 것도 멈추어서 하나님 앞에 서라는 뜻입니다. 인생의 순간순간에 성공과 성취와 형통과 즐거움과 좋은 일이 있는 것도 멈추어서 하나님 앞에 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기쁨과 평화를 누립니다. 그래야 세상에서나 사람 앞에서도 얼굴빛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야 세상 그 무엇도 아닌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섬깁니다. 그래야 별별 일이 다 일어나는 세상에서도 다윗처럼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좋기만 하면 좋겠지만 그렇다고 은혜는 아닙니다. 어렵기만 해서야 안 되겠지만 또 어려움은 한 번이라도 더 겪는 것을 좋아할 수밖에 없지만 그렇다고 어려움이 절망도 아닙니다. 은혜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절망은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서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항상 멈추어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십시오. 멈추어서 범사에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없이 자신만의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어려움이냐 즐거움이냐가 아니라 기도와 찬송이냐 자신만의 의지와 생활이냐에 따라 오늘과 내일이 결정됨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